자, 이제 대선은 팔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선이 막바지에 이르르면서 임박하면서 두 후보는 막판 경합주 쟁탈전에 나서고 있는데요. 대다수의 여론조사에서 사실은 바이든 후보의 승리를 점치고 있는데 여섯 개 핵심 경합주에서 일제히 앞서는 모습을 또 바이든 후보 측에서 보이고 있고요. 이미 선거인단 과반수를 확보했다라는 그런 내용도 나오고 있어서 어, 바이든 후보의 승리가 좀 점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이번 대선의 승리를 사실상 결정지을 펜실베니아 그리고 미시간, 위스콘신 등의 이런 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른바 이 러스트벨트, 북부 지역에 위치한 공업지대에서 트럼프 대통령과의 지지율 격차가 벌어져야만 이 바이든 후보의 승리가 좀 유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지역은 지난 이천십육 년에 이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승리를 지지해줬던 지역이기도 하거든요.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결과를 내보일지 좀, 어, 좀 기다려봐야 되는, 잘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 한편 이런 상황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선거인단이 많은 두 개 주, 이 플로리다와 펜실베니아에 어, 사활을 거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 지역에서 어떤 지지율을 보이고 있는지 함께 확인을 해보시죠. 유에스에이 투데이의 자료를 참고를 하겠는데요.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와 파이브서티에잇의 여론조사 결과의 평균값을 냈습니다. 조금 더, 어, 이 오차 범위를 줄이겠다라는 것으로 보이고요. 어, 먼저 애리조나주로 함께 가보시죠. 애리조나 선거인단 열한 명을 음, 갖고 있죠. 바이든 후보가 사십팔 점 팔 퍼센트로 트럼프 대통령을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이 바이든 후보가 사십구 점 삼 퍼센트를 보였다는 점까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플로리다로 가보겠습니다. 플로리다 선거인단 스물아홉 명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바이든 후보가 사십팔 점 구 퍼센트, 트럼프 후보는 대통령은 반면에 사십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조지아입니다. 조지아는 선거인단 열여섯 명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바이든 후보가 여기서도 앞서고 있는데 사실, 어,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이든 후보가 사십칠 점 육 퍼센트, 트럼프 대통령은 사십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어서 이 둘의 두 후보 간의 차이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이 차이가 좁혀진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아이오와입니다. 선거인단 여섯 명으로 굉장히 이 인구가 적은 주로, 어, 나타나고 있지만 여전히 경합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바이든 후보가 사십칠 점 사 퍼센트의 지지율을 받고 있는 반면에 트럼프 대통령이 사십육 점 삼 퍼센트의 지지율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미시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미시간 선거인단 열여섯 명을 기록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바이든 후보가 좀 크게 앞서고 있는데 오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을 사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을 크게 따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미네소타입니다. 선거인단 열 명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 바이든 후보가 사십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트럼프 대통령 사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어, 바이든 후보가 크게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주들의 여론조사 결과가 있었는데 오하이오주와 텍사스주에서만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더 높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대선과 관련한 이슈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대선 이제 어느덧 팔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도 역시 현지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대선 관련 소식 살펴봐야겠죠. D eight Hot Topic 첫 번째 소식은 씨엔비씨의 보도입니다. 어, 미국 선거의 독특한 점으로 이 승자 독식 제도라는 것이 있었죠. 하나의 주에 할당된 선거인단은 모두 한 명의 후보가 가져가는 거였는데 이 메인주와 네브라스카주는 유일하게 미국 안에서 이 승자 독식 제도가 적용되지 않는 주들입니다. 그렇다 보니 두 후보 간의 표 차이가 또렷하지 않다면 바로 이 두 개 주에서의 득표수가 대선 승자를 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메인주와 네브라스카주는 각각 네 명 그리고 다섯 명의 선거인단을 가지고 있는데 지역구 성향을 고려하면 투표수가 일부는 바이든 후보에게, 일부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돌아가며 나뉠 수도 있겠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두 번째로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도 함께 보시죠. 두 후보가 막바지 캠페인에서 이제 different tacks, 서로 다른 전략을 택했다는 얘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며 계속해서 캠페인을 이어가고 있는 반면 바이든 후보는 버추얼 어프로치, 즉 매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스스로를 광고하고 있다는데요. 현지 시간 월요일인 오늘 두 후보의 스케줄을 살펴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펜실베니아에서만 세 군데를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선 당일까지 많으면 하루에 다섯 개 지역으로까지도 캠페인 계획이 있다고 기자들에게 밝혔습니다. 반면 바이든 후보는 같은 월요일 자신의 집에서 시간을 보냈다고 하고요. 방문 캠페인 스케줄은 훨씬 느슨하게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로이터 통신의 보도까지 함께 살펴보시죠. 위스콘신주에서는 바이든 후보가 확실히 앞서 나가고 있고 펜실베니아에서는 두 후보 간의 격차가 좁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두 개 주 모두 이번 대선에서 굉장히 중요한 경합주들인데요. 아무래도 위스콘신주에서는 바이든 후보가 구 퍼센트나 앞서 나가고 있어 반전이 일어나기 힘들 것 같고요. 때문에 열 개의 선거인단 표수를 바이든 후보가 얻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스무 명의 선거인단을 갖고 있는 펜실베니아에서도 바이든 후보가 앞서고 있기는 하지만 결과를 가늠하기가 힘들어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D eight Hot Topic 세 가지 소식 살펴봤습니다.
네, 계속해서 대선 관련 생생한 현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인 유권자연대 김동석 대표님과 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네, 그 여론조사에서는 바이든 후보가 계속 앞서 나가고 있는데 이천십육 년 대선 때와 같이 샤이 트럼프 군단이 뒷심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아, 지금 아, 최근 한 열흘 가까이 와가지고 어, 사실 지지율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어, 많은 전문가들이 그때하고는 좀 다르다, 막판 뒤집기가 어렵다 이런 여론이 있었는데요. 지난 주말 지나면서 어, 이 경합주에서 사 년 전하고 같이 경합주에서 굉장히 그 지지율이 좁혀졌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내 월요일 아침부터 나오는 뉴스에서 어, 이 그 전문가들이 어쩌면은 내 투표율이 높아지는데 이게 민주당 쪽, 바이든 쪽만 유리한 게 아니고 경합주에서 과연 그 트럼프 지지자들이 어, 민감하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현상이 아닌가, 이제 이런 어, 그 예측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은 어, 오늘만, 예, 오늘만 펜실베니아를 세 군데를 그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목표했던 카운티만 갔는데 거기서도 어, 움직임이 겉으로 났다고 지지율이 약간 움직였다고서 갑자기 많은 전문가들이 이 사 년 전에 열흘 전 현상이 생기는 거 아닌가, 아, 이런 그 분위기입니다.
네, 지난주 토론에서도 그렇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팬데믹 사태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했다는 논란이 굉장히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번 삼 차 재확산이 대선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그렇죠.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그 당황하고 있습니다. 사실 팬데믹을 좀 피해 가야 되는데 하필이면은 목표로 한 경합주에 에, 지금 굉장히 엄혹하게 왔고요. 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확산이 됐고 또 미 전역이 지난 주말에서부터 뭐 하루 확진자가 팔만 명 이상씩 삼 일 연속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온통 분위기가 아 지금 그 이 코로나 바이러스 그 이 긴장이 돼 있기 때문에 긴장이 돼 있기 때문에 에, 과연 그 트럼프 지지층들이 기대만큼 움직여줄까 아, 이렇게 에, 걱정을 하고 있으면서 지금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트럼프 캠프에서 나오는 얘기들로 보면은 비선 캠프는 그거랑 관계없이 예, 막판 뒤집기 가능하다 아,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이 바이든 쪽에서는 이미 이미 육천만 명 이상이 우편으로 투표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서 어, 사 년 전에 비해서 투표율이 약 한 십 퍼센트 올라갈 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경합주에서 절반, 세 개, 특히 러스트벨트의 경합주는 바이든이 이긴다, 이제 이렇게 예상하고 캠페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대선이 이제 팔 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한인 사회에서는 어떤 기대와 우려가 있나요?
한인사회도 뭐 그 트럼프 지지층들 열렬하게 지지층하는 그, 그 그룹들이 움직임도 있고요. 그리고 주로 젊은 사람들은 트럼프 반대하는 그 목소리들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서부터 이번 주서부터 일주일 남기고서부터 이제 양 캠프가 굉장히 격하게 그 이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거에 한인사회도 좀 연결돼 가지고 그런 분위기로 이제 휩싸이고 있는데요. 대개가 사 년 전에 비교하면 많은 우려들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선거운동 핵심이 인종주의 가지고 선거운동하는 게 겉으로 크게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 한인 이민자로서는 굉장히 두려워하고 우려하고 있고 어, 사건들이 속출하는 거에 대해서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인 유권자 연대 김동석 대표님과 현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US Election twenty twenty였습니다.